자, 앞쪽에서 했던 걸 다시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 단수일 때는 ea, 복수일 때는 eae라고 있어요. 앞쪽에서 사람일 때 ea, 복수일 때 여성 순, 순수 여, 여성 백 퍼센트 복수일 때 eae를 쓰는데, 앞쪽에서는 sella라는 의자라는 단어를 가지고 저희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Rosa라는 단어죠. Rosa. Rosa라는 단어는 장미란, 영어의 rose라고 하는 rosa는 장미란 뜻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어휘도 마찬가지로 여성의 성을 갖는 어휘이기 때문에 대명사는 ea와 eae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명사의 변화형을 단수와 복수를 보고요. 그 다음에 rosa의 형태를 또 단수와 복수를 한번 제가 참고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a를 앞쪽에서 배웠으니까 주어가 ea, 복수가 eae라는 걸 제가 암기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다른 건 아직까지 암기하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eius, ei, eam, 글자가 안 이쁘네요. Eam, ea, eae, earum, eis, eas, eis. 참고로 남성에서도 얘기했지만 여성도 얘를 갖다가 iis라고 쓸 수 있어요. 요 바로 앞, 앞에 동영상 보시면 왜 eis가 iis로 쓰이는지, e와 i가 똑같은지 제가 말씀 한번 드렸었어요. 쓸 수 있다는 거 참고 알아두시고요. Ea, eius, ei, eam, ea, eae, earum, eis, eas, eis라고 쓰인다는 것을 앞쪽에서 배웠기 때문에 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Ea와 ea에만 반드시 암기해둬라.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장미란 어휘로 한번 제가 변화를 해볼게요. 장미로 하면, 자, 좀 조그맣게 쓸게요. Rosa, rosae, rosae, rosam, rosa. 자, 잘 안 나와서 다른 걸 써볼게요. Rosae, rosarum, rosis, rosas, rosis. 변화를 보면 아시겠지만 아, ae, ae, am, a, ae, arum, is, as, is가 규칙형 여성형의 변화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sella라고 했을 때도 얘를 갖다가 떼어내고 그대로 붙여주면 똑같아요. 의자를 의자는 의자의 똑같이 장미는 장미의 하듯이 아, 아에, 아에, am, 아, 아에, arum, is, as, is라고 아예 규칙처럼 아예 이렇게 공식처럼 아, 아예, 아예, 암, 아, 아예, arum, is, as, is처럼 이렇게 암기해 두시면 나중에 모든 어휘에 적용시키실 수가 있어요. 여성, 여성 어휘에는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참고로, 아, 뒤에 가면 어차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ea와 eae가 rosa와 rosae로 이렇게 일 대응 대응이 된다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이 시간에는 당연히 대명사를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ea와 eae만 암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